주 안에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시편 본문의 말씀에 다윗의 시라는 제목이 붙어 있고요. 그리고 이 시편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다. 그렇게 제목이 달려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시편은 멜로디가 있는 노래와 같이 성전에 올라갈 때 올라가는 모든 사람들이 이 시편의 노래를 불렀다는 거죠. 성전에 가면 그냥 가는 것이 아니라, 아, 내가 왜 성전에 가는지, 내가 왜 또 성전에 가야만 하는지를 이 노래를 부르면서 확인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1절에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는 모습으로 우리가 성전에 올라가는 그 공동체의 모습을 표현하고 있다. 형제가 연합한다는 게 뭡니까? 그냥 외부로부터 강압에 의해서 조직된 연합이 아니라 이 형제의 연합은 영적이고 신앙적인 그런 믿음의 공동체로 이루어진 성도의 공동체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뭡니까? 아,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한 가족이구나 라는 것을 성전에 올라가면서 고백하고 다시 확인하게 되는 거예요. 아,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한 가족이다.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할 수 있는 근거는 바로 하나님 안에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다.
그때 그 형제의 연합은 너무나 선하고 아름다운 것이다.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가족이 된 것을 고백하고 그것이 너무나 선하고 아름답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한 가족이 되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안에서 형제와 자매로 연합하게 되었다. 한 피받아 한 몸 이룬 형제 자매 공동체라는 사실을 여기에서 고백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어떻게 우리가 한 몸을 이루는 형제 자매 공동체가 되겠습니까? 그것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어떤 외부의 강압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어떤 그런 강압적인 공동체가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로 한 몸을 이루게 되었다. 그 사실을 여기에서 고백하면서 그 형제의 연합이 너무나 선하고 아름답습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과의 관계가 중요한 것이죠. 이 예수님과의 관계가 빠지면 그 모임은 신앙적인 모임이 아니라 인간적인 모임이 되는 것입니다. 나와 예수님과의 관계가 빠지면 그 모임은 인간적인 모임으로 변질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신기하게도요, 죄성이 있어서 이 성도의 모임을 자꾸만 인간적인 모임으로 변질시키려고 합니다.
성도의 교제를 인간적인 친목 단체로 변질시키려고 하는 그런 죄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남선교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남선교회에서 자꾸만 선교라는 글자는 빼고 이 남성이라는 이름으로만 모이려고 합니다. 남선교회인데 선교라는 그 가치는 빠져버리고 남성이라는 이름으로만 자꾸만 모임을 형성하려고 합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그냥 남성들의 공통적인 관심사만 나누는 것이죠. 그냥 남성들의 관심별로 모임을 가지는 동호회와 비슷한 것이죠. 여러분, 여전도회가 있습니다. 전도라는 이 단어는 빠지고 여성들의 모임으로 바뀌어버려요. 여전도회인데 그 모임의 본질은 빠져버리고 여성들의 관심사만 나누는 모임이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그냥 인간적인 친목단체로 변질되어져 버리는 그 모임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남선교에서는 선교가 빠지고요, 여전도에서는 전도가 빠져버립니다. 무슨 뜻입니까? 예수님과의 관계가 빠져버리는 인간적인 모임으로 변질되어져 버려요. 그런 친목단체를 우리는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성도의 교제에서 인간적인 모임으로 바뀌면 어떤 현상이 일어납니까? 그 모임 속에 누군가에 의해서 교만이 싹트기 시작합니다. 그 모임에 미움과 시기와 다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인간적인 모임에 비방과 비판과 정죄가 발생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적인 모임치고 미움이 없는 모임을 보셨습니까? 인간이 모여있는 그 모임치고 다툼과 시기가 없는 그 단체를 보신 적이 있습니까? 인간적인 모임치고 당파와 분열과 파벌이 없는 모임을 보신 적이 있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거기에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가 빠졌기 때문에 성도의 교제가 인간적인 모임으로 전락해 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인간적인 모임에는 교만이 싹트고, 그래서 그 교만으로 인해서 상대방을 정죄하고 비난하고 그러면서 다툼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성도의 교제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1절에서 말하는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는 선하고 아름다운 성도의 교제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 인간적인 모임으로 변질되었을 때 거기에는 언제나 교만이 있고 미움이 있고 분열이 있고 당 짓는 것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들, 왜 목회자가 이렇게 모여 있을 때 처음 기도를 하는 줄 아십니까? 이렇게 모임이 있을 때 목회자가 왜 식사 기도를 하는 줄 아십니까? 목회자가 그냥 폼을 잡으려고 식사 기도하는 게 아닙니다. 목회자가 그냥 뭔가를 이렇게 좀 내세우려고 모임의 시작 기도를 하는 게 아닙니다. 이 모임은 성도의 교제다라는 사실을 확인시켜주기 위해서 목회자가 기도합니다. 여러분들, 이 모임은 인간적인 모임이 아닙니다. 인간적인 사교단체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셔서 이렇게 우리에게 귀한 모임을 가질 수 있도록 해주신 성도의 교제입니다 라는 사실을 확인시켜주기 위해서, 다시 한번 인식하기 위해서 목회자가 기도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베풀어 주신 귀한 자리입니다. 이것을 목회자가 확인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그 기도를 통해서 성도의 교제라는 사실을 깨닫게 합니다. 그래서 이 모임은 사교적인 인간의 모임이 아니라 성도의 교제와 성도의 사귐을 이루는 모임입니다. 그 뜻 아니겠습니까? 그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목회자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모임에 우리 주님이 은혜를 베푸셔서 진정한 코이노니아, 진정한 성도의 교제가 되도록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성도가 연합하는 성도의 교제로 우리는 자꾸 만들어 가야 됩니다. 그래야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올바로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꾸만 인간적인 모임으로 전락시키면 안 됩니다. 자꾸만 인간적인 모임으로 변질시키면 그리스도의 몸이 온전히 세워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그 어떤 모임은, 우리의 그 어떤 모임도 인간적인 사교단체나 개모임이나 친목단체가 아닙니다. 그것이 아니라 성도의 교제고요, 성도가 연합하는 성도의 사귐입니다.
그 성도의 교제가 회복될 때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온전하게 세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자꾸만 성도의 교제로 만드셔야 됩니다. 인간적인 모임으로 바꾸지 마시고요. 우리의 모임을 자꾸만 성도의 교제로 만드셔야 돼요. 여러분, 추수 때에 탈곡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렇게 옛날에는 키질을 합니다. 키를 가지고 이렇게 막 키질을 하면요, 어떻게 되나요? 알곡은 안으로 안으로 자꾸 안으로 안으로 모입니다. 그런데 쭉정이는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키질을 하면 쭉정이는 밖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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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요. 무슨 뜻입니까? 우리가 이 모임이 진정한 성도의 교제가 되도록 자꾸만 안으로 안으로 성도의 교제 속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들어와야 됩니다. 여러분, 밖으로 밖으로 나가는 것은 쭉정이의 특징입니다. 키질을 하면 자꾸 밖으로 나갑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모임을 키질을 하실 때 저와 여러분들은 성도의 교제 속으로 안으로 안으로 들어와요. 예수님 안으로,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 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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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셔요. 그런데 쭉정이는 어떻습니까? 주님이 아시죠? 자꾸만 밖으로 밖으로 나갑니다. 그게 쭉정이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자꾸만 인간적으로 생각하고 인간적인 모임으로 만들려고 하는 것이 그게 쭉정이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도의 교제로 계속해서 모아질 때 거기에는 성령의 두루마기가 입혀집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성도의 교제로 모여지고 모아질 때 거기에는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일어나게 됩니다. 2절 3절 말씀 아닙니까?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에서 옷깃까지 내려간다. 무슨 뜻입니까? 아론은 제사장을 대표합니다. 바로 주님과 관계되어진 그 제사장을 통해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배로운 기름이 흘러넘쳐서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한 형제 한 자매가 되는 그런 한 몸을 이루는 공동체가 된다. 보배로운 기름이, 은혜로운 기름이 흘러넘쳐서 그 모임은 한 피받아 한 몸을 이루는 아름다운 모임이 형성됩니다. 성령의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계속해서 성도의 교제로 모아지면 그 속에 성령의 은혜가 부어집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날마다 합당한 은혜를 주셔서 한 몸을 이루는 공동체로 세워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십니다. 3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헐몬의 이슬이 뭡니까? 시온산 바로 위에 헐몬산이 있습니다. 그 헐몬산은 지중해의 수증기를 다 빨아들여서 시온의 이슬을 공급해 줍니다.
무슨 말입니까? 그렇게 성도의 교제로 모이는 모임에는 하늘의 은혜를 허락해 주셔서 생생한 생명력이 넘치는 그런 잎사귀와도 같은 은혜를 내려주십니다. 그게 헐몬의 이슬입니다. 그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리는 거예요. 얼마나 촉촉한 생명수가 내리겠습니까? 그래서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십니다. 그렇게 성도의 교제로 한 몸을 이룬 공동체가 여호와의 복을 받는, 곧 영생의 은혜를 나누는, 정말 여기 1절의 말씀처럼 선하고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는 거예요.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성도의 교제로 모여져야 됩니다. 인간적인 모임이 아니고요. 인간적인 모임으로 변질시키지 않고 예수님과의 관계를 생각해서 성도의 교제로 만들어 가셔야 돼요. 그게 진정으로 한 몸을 이루는 코이노니아, 성도의 교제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럴 때 어떤 은혜가 있습니까? 에베소서 4장 3절의 말씀입니다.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그 성도의 교제에는 평안이 있고, 그래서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그 공동체가 하나로 세워지게 하는 것을 지키게 해주십니다. 얼마나 선하고 아름다운 공동체의 모습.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이렇게 선하고 아름답다. 무슨 뜻입니까? 자꾸만 성도의 교제로 만들어 가셔서 우리가 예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 모임이 인간적인 모임이 아니라 성도의 모임이 되고, 성도로 말미암아 한 몸을 이루는 공동체가 세워질 때 우리 교회도 진짜 그리스도의 몸이 되고 그리스도의 몸으로 세워지는 선하고 아름다운 공동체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요, 우리는 성도의 교제를 이루는 공동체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나는 성도의 교제를 이루는
나는 성도의 교제를
공동체입니다.
공동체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렇게 될 때 우리 교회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온전히 세워지는 귀한 은혜가 있어서 정말 선하고 아름다운 공동체다, 그렇게 고백하게 되는 귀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시편의 말씀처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는 한 피받아 한 몸을 이루는 성도의 공동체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가 인간적인 모임으로 추락시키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날마다 성도의 모임으로 모아질 수 있는 귀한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그래서 얼마나 선하고 아름다운지 우리가 이 말씀을 고백하는 너와 나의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헐몬의 이슬과 보배로운 기름이 흘러넘치는 것처럼 우리 교회 공동체에도 성령의 기름이 흘러넘치게 하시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나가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